안녕하세요. 랜타디 클릭입니다. 리제로의 3.2 버전이고요. 가볼게요. 플러스 1클 하겠습니다. 오케이. 뭐 2연클 쉽게 하면 되니까. 잠깐. 늦었. 오, 나이스. 하나 정도는 뭐 애교지. Dragoon 1업만 하고, 그 다음에 2번 반 첫 에픽 맞추고 클리어 시 5천. 오케이. 첫 에픽. 울트라 2개니까 여왕 하겠습니다. <laughs> 뭐야, 나 왜 보라색이야? 나 주황.
1클 추가 까비.
아이고, 1클 추가까지. 아예. 제가 너무 많이 써주셔서 1클 제가 하겠습니다. 아이, 그 정도 해드려야지. 클리어까지 보여드려야 완벽했는데, 그 정도 제가 좀 페널티 얹겠습니다. 아, 야마라고? 아, 잠깐 바꿀까? 아, 이거 훈님 잘 맞추는데? 저 혹시 지금 수정해도 되나요? <laughs> 야마토로 바꾸고 싶은데. 훈님 은근히 잘 맞춰. 자이라고. 가스 돌아왔죠? 아, 귀신같이 현피드라고? <laughs> 에헤이. 사면 지옥불. <laughs> 잠깐, 그러네. 나 두 판 연속 지옥불이네. 아, 오키, 오키. 아, 오케이. 그럼 야마로 바꾸겠습니다. 여왕 나오면은, 이따가 <laughs> 방송 끝나고 잠깐 봅시다. <laughs> 하나, 둘, 셋, 넷. 이거 울트라 2업만 줄게요. 왜 레어 레이스 나왔어요? 이 눈에 훤히, 훤히, 훤히 보이네요. <laughs> 아, 좋습니다. 아, 이거 왜 이렇게 좋냐. <laughs> 요새 호감 그 유료. 그러니까 떡상했어. 방송 타더니. 기다렸다가 1개미 돌리고. 지금 몇 개죠? 울트라 4개. 이거 벌처 3개 치우고, 여고. 약팔 가능성 충분히 있죠? <laughs> 여고 나오셨나 보네. 레이스. 아칸. 이거 화끈하게 팔게요. 좋은 건가? <laughs> 아, 업보 스택 터졌어. 아이, 뭐 업보가 이렇게 빨리 터져. 다음 판에 터져야지. 아이, 그래도 저는 알자리입니다. 난 알자리야. 알자리야. <laughs> 아, 에반데, 이거. 탱크. 이거 하나 더. 에이씨. 잠깐, 이거 나름 업글 공유거든요? <laughs> 아, 너무하네 진짜. 아이고, 아유, JBL님 3,000원 룰렛 후원, 아유, 정말 감사드립니다. 꽝! 아유, 고맙습니다. 이거는 갈만하다. 이거 조금만 줄게요. 그 다음에 Defiler 10업 주고, 그 다음에 파벳 업글 주고, 이개미 매직. 아, Dragoon 합쳐볼걸. 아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와, 이거 이제 남고 나온 레전드. 어우. 와, 이거 요거 팔아가지고 못 먹을 뻔했어. 요거 어플 공유 있었는데. 어우, 다행이다. 와, 이거 계산 안 하고 팔았는데. 와. 요거 나왔다. <laughs> 나이스 샷. 아, 여기서 남고 나오면 아주 100 많이 아플 뻔했어. 지금 뭐뭐 없죠? 많이 없는 것 같긴 한데. 일단 저그 3개 딱 봐도 저그 3개 다 없고, 저그 3개만 있으면 되네요. 1개 확인하고, 아, 울트라 좋아. 마린 싫어. 뮤탈 좋아. 마린 3개. 남고 다크 까비. 모든 유닛 팔긴 없습니다. <laughs> 야, 이거 지금 룰렛 지금 고민 중인 게, 요즘 제가 너무 잘하잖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1클 추가가 예전에 있었다가 없앴는데 그거를 다시 넣어볼까 고민 중입니다. 이럴 때 디부각을 본다고? 아니. <laughs> 아이, 무슨 소리야. 아니, 이게 촉수랑 아비터가 없는데 디부각을 본다고? 설마. <laughs> 아, 편식 깔끔하게 끝났고. 탱크 좋아. 이거 약간 몇 편각 보이는 것 같은데? 몇 개 거의 다 있는 것 같은데? 탱크 하나 더. 다크, 디파. 일단은 디파 추가돼서 이개미는 걱정 없을 것 같고, 지금은 안 돌릴게요. 지금 레이스가 레어 여기 레이스 여기까지 오면은 이개미 돌리면 새거든요. 그래서 별로 안 좋고. 아, 레어 팔기면 여깁니다. 아! 아이고, 은봉님, 양봉님 3,000원 후원. 아유, 정말 감사드립니다. 꽝! 아유, 고맙습니다. <laughs> Dragoon, 아! 아, 뭐야, 이거 8대, 뭐야, 나 8대까지야? 매직스카우 좋아요. 요즘, 맞아. 리버 나오면 돼. 1000 유니크 리버 나오면 되죠? 1000 유니크 리버 나오면 됩니다. 이거 지금 C 웃고 계실 텐데, 리버 나와가지고 얘가, 어우, 좋아. 그 다음에 이제 몇 편 됐고, 잠깐, 울트라 몇 개죠? 울트라 접을게요. 그 다음에 했으니까, 붙이고, 붙이고, 파벳, 매직스카우 붙이고, 탱크 붙이고, 그 다음에, 이거 디구는 안 할게요. 레이스 둘, 레이스 셋. 아직 유니크 내가 뽑고 싶은데 안 나와. <laughs> 리얼임. 파베 버리죠.
나이스! 1, 2 확인하고. 자, 이제 리버.
강해지는 기분이야.
리버. 아, 합치지, 보고. 아, 합치기 전에 팔걸. 아. <laughs> 아, 야, 못 합쳐. 이거 유니크 팔아야 돼. 아, 축하드립니다.
광전사와의 전투는
와우. <laughs> 와. 야, 씨. 아, 이걸 왜 보고. 아, 왜 안 팔고 합친 거야. 요거 하나 더 좋아요. 아직 괜찮아. 나 알자리 한 사람이야. 주눅 들지 마. 알자리 한 사람이야. 아. 진짜 마린 나오면 두고 봐. 마린은 아니야. 아이고, 오장님 까비. <laughs> 아, 킹성비 괜찮나요? <laughs> 오랜만에 튕기셨네. 아유, 잠깐만. 아, 이게 뇌를 쉴 수 있는 시간을 주네요. 자, 가디언 있고 templar 있고, 여기서 마린만 안 나오고 차라리 제가 알자리를 이미 하나 해놨기 때문에 발키리가 요런 데서 떠갖고 붙어가지고 탄핵이나 수리검 뜨는 게 저는 제일 좋아 보이거든요. 차라리 여기서 진짜 마린 같은 거 나오면서 이치가 애매하게 노리다가 게임 20라떼 터지니까 차라리 그냥 보는 게 나을 것 같아. 마마님 전에픽 유령이 누나 개인님. <laughs> 아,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아, 너무 맘 쓰지 마요. 괜찮아요. 자, 덕분에 이것저것 생각도 하고 플랜 잘 세워놨어. 골리앗. 뭐 골리앗, 아, 합쳤구나. 요거 골리앗. 진짜 마린 에바. 좋아. 일단은 아직 괜찮아. 한 번 더 정도 유니크 볼 건데 거기서만 좀 괜찮게 나오면 돼요. 이 뒷판은 합칩시다. 오. 아, 진짜 이번 판에서 제일 중요하다. 아, 빨리 합쳐. 오! 야, 야마! <laughs> 좋아! 클리어하면 돼. 클리어만 하면 돼. 아, 노멀 팔기. 아유, 감사드립니다. 오, 역시.
강해지는 기분이야.
아이, 가스 좀. 이거 9업. 한 33업 정도만 땡기면 될 것 같은데? Lord of Dice 좋고. <laughs> 잘 바꿨다. 나름 레어 레이스 하나 있고. 이거 18라 300원까지 하면 웬만하면 30억 근처 갈 거거든요? 그럼 한번 돌립시다. 그러니까 자리 까셔야 된다니까. <laughs> 1, 2 확인하고.
준비되었는가?
아, 뭐야 이거 20원 했다 기분 나빴다가 이거 뭐, 야, 병 주고 약 주고야 뭐야. 29. 아, 다음번에 웬만해서 33 근처 갈 거거든요. 그럼 돌립시다. <laughs> 야마토 널시드. 아, 물론 클리어해야 이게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아, 너무 좋네요. 아, 뭐 3개미 300원 기다릴 필요도 없겠어. <laughs> 일단 300원은 이렇게 되면 좀 킵을 하고 그 다음에 봅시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발리가 중에 하나만 뽑으면 돼요. 아유, <laughs> 오케이. 충전 고맙고. <laughs> 자, 3개미 돌려놓고 dragoon도 나름 있고, 혹시 모르니까 그냥 dragoon 업글을 주죠. 야마토는 더 주지 말고. 야마토 더 준다고 라인 잘 막는 거 아니니까. 그렇지. 역시 킹마토. 좋아, 좋아. 아, 두 번째도 야마라고? 오케이. <laughs> 야, 진짜 대박 레전드. 탱크 좋아. 지금 이거를, 어우, 큰일 날 뻔. 이거 약간 순간 렉 걸렸고 안 합쳐진 줄 알고 했는데 또 합쳐져서 갖고 두 번 누를 뻔. 디파 두 개. 1, 2 확인하고, 일단은 제가 봤을 때 발리가 중에 하나를 뽑으면서 하면 될 것 같고, 굳이 노멀까지 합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레어 매직 파벳을 안 모으고 있고, 그 다음에 한 개, 유니크 한 개만 건지면은 나오기 때문에 굳이 꼭 발키리가 아니어도 되고, 하나 있으니까. 발리가 8분의 3, 괜찮아요. 이 정도면. 3개미도 먹고 있기 때문에. 야마토 2명. 그리고 이따가 순간적으로 가디언 같은 거 나왔을 때 주작으로 넘어가는 거 놓치지 말고. 골리앗. 아우, 다크참님 고생하셨어요. 다음에 스카웃, 뮤탈 3개, 다크, 까비, 마린, 파벳 합치고, 아비터, 제발. 뭐야. <laughs> 야, 이 각은 나 못 봤는데. 다스 천년 아주 좋아요. 이러면은 스타쉽 인디를 먼저 할 수 있긴 한데, 아이고, 대신이 고생하셨어요. 오늘 게임이 잘 안 되시네. <laughs> 아이, 고생하셨어요. 이러면은 일단 유니크 조금만 더 뽑아보고, 아니면 레어 하나만 볼까요? 일단 레어 한 개만 해갖고 유니크 한 개만 보고, 그 다음에 시민 하나 써볼게요. 잠깐만, 다 있나? 다 있네? 이러면 레이스 3개죠. 여고, 디바, 탱크 둘, 히드라, 벌처. 이거 봅시다. Defiler 하나 나와가지고 발리가 중에 하나만. 원래 바로 해도 되긴 하는데, 저글링, 아, 똑같은 것만 아니면 되는데.
23라. 잠깐만요. 2개, 3개, 4개, 5개, 6개, 7개. 그러면은 2개 부족하죠. 뭐야, 탱크 3개네. 아, 이거 진짜 에바다. 아이씨, 가스까지 안 터져?
대군주를 맞이하라.
아, 이건 에바지. 아, 이러니까 더 못 쓰겠어, 발키리 가디언.
매그나스도 달릴 준비를 하렴.
일단은 이러면은 유니크를 더 볼게요. 유니크 봐야 돼. 이거 진짜 완전 운빨게임 될 수 있거든요, 이거 잘못하면. 아. <laughs> 아우, 열받네. 아주 합쳤더니 바로 줘. 기가 막혀, 그냥. 악한 디파일러 2개, 2개. 쌍쌍발. <clears throat> 어렸을 때 진짜 맛있게 먹었는데. 그 은근히 이게 딱 자르기 힘들지 않았어요, 맨날? <laughs> 그래갖고 맨날 이상하게 잘린 다음에 한 입 뺏어 먹고. 1, 2 확인하고.
광전사와 준비되었는가?
레이스, 남고, 여고, 벌처, 악한 셋이죠? 그렇지? 아, 아깝긴 한데. 아, 합치면은 야마토인가? 아, 이거 나 래피드 나올 거 아니야, 왜 이렇게?
말이 없어도 괜찮아.
참 쓰레기 같을 때 느낌 참 좋아. <laughs> 아니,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도대체? 아, 씨. 와, 진짜.
매그나스도 달릴 준비를 하렴.
진짜 어이가 없네. <laughs> 와, 씨. 평소에 내가 그렇게 탄핵 외칠 때 탄핵 더럽게 안 주더니, 이럴 때만 잘 맞아. 설마 저글링 주는 거 아니지? 아니야. 이건 아니었어. 어우, 씨. 발키리 들어갑시다. 그래, 하나는 건지고 하니까. 그 다음에, 잠깐, 뭐가 없냐. 파벳, 레이스, 파벳, 레이스, 아비터죠?
광전사와 혈투 준비되었는가?
아비터.
인디 됐고, 그 다음에 Guardian 들어가서 Starship 주작됐고, 그 Starship 인디 주작된 거죠. 그 다음에 27 할 거면은 Marine
로드 오브 타이스.
Marine Marine Hydra. 그럼 일단 Wraith 합치고, 스카웃 합치고, Defiler 3개 합치고, 한 번 더 합칠게요 그냥. 오케이. 그럼 Marine 들어가면, 잠깐만 잠깐만. Marine 들어가도 Reaver 하나 더 필요하죠. 근데 이거 차라리 그냥 Marine 들어가고, 아 아닌가? 잠깐 더 붙여볼 수 있는 거 있나? 이거 아칸 합쳐. 끝. <laughs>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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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야, 방심하지마. 잡지? 그 다음에 Reaver. 그 다음에 잠깐, 이거 lair 개수 맞나? 2개, 5개. 와씨, 많구나. Wraith 둘, 촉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붙이고 붙이고, 그 다음에 Zergling 붙이고, 이런 씨.
내가 칼날 여왕이다.
타덱 붙이고, 일단 살았어.
로드 오브 타이스.
일단 요 정도는 막을 것 같고, 1, 2, 3 확인하고, 그 다음에 이제 캐리어를 뽑으면 될 것 같아요. 아이씨. 아이, 지금 나도 뭔가 그 다이소라는 느낌이 좀 왔는데 채팅창에 바로 보이네. <laughs> Defiler 지금 비선 안 돼서 갖고 있어야 되고, Dark 없어서 안 되나? 지금 아칸도 합쳤어요. 생각해보니까 이거 천사 때 좀 고생할 수 있어. 매직 안 나와서 lair Wraith 필요 없고, 차라리 템 셋 일단 갖고 있어. 일단 keep. 그 다음에 뮤탈 합치고, Defiler 둘, Marine, Marine, 네, 탱크 둘, 그 다음에 Hydra, Wraith, 그 다음에 매직 스카웃 4개, Arbiter, 다칸, 암구 합치고, 골리앗, 그 다음에 여고 위에, 아씨, Reaver 없죠. 탱크 둘, Vulture 합쳐도 되고, 남고 1, 2, 3. 아 잠깐만. 디파 3개, Wraith. 아, 그 와중에 lair 다른 거 나오는 거 봐. Marine, Wraith, 비선 nice. 그럼 비선 했으면 Defiler 합쳐야 되는데 Defiler 합칠 수 없고, 합칠 게 없고, 그 다음에 안 합친 게 촉수. 아니 lair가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3개미 제발. 그렇지. 30, 아직 시간 있어. 아직 시간 있어. 괜찮아요. 괜찮아. 아직 괜찮아. 아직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Dragoon, Guardian 비선했으니까.
내가 바로
아니야, 여왕 자리 좋아. 여왕 자리 좋아. 저글링만 좀 뜨면 돼요. 이러면 파벳 합치고, 골리앗 합치고, 리버 팔고 400원 이득. 그다음에 울트라, 레이스, 아칸 둘, 여기 위에 히드라 하나 있고, 스카웃, 마린, 울트라 1, 2, 3 확인하고, 매직 스카웃, 뮤탈, 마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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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크, 탱크 셋 아닌가? 둘, 스카웃 둘, 아, 셋, 남고, 디바, 이르, 마린, 드라군, 뮤탈, 위에 뮤탈 하나 없었고 히드라 있고, 스카웃, 스카웃 둘, 레이스, 뭐야, 36대네. Dragoon 둘 방금 나온 거니까, 레이스 스카웃 두 개 나왔을 거고, Dragoon, 잠깐만, 아카 메이 스카웃 셋, 골리앗, 아까 잠깐만, 속수 Dragoon 디바 하나 쓸 수 있죠? 그러면 Defiler, 그다음에 파벳 골리앗.
어머, 얘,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
그렇지. 그다음에 점 됐고, 야마토 됐고, 그 다음에 Devourer,
엔젤 게임.
엔젤 됐고. 붙일 수 있는 게 왜 없냐? 아닌가?
내가 칼날 여왕이다.
아씨. 잠깐, 잠깐. 아, 왜 붙일 게 없어? 히드라.
어머, 얘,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
템도 붙이죠.
내가 칼날
오오오. 잠깐, 약간, 5여왕, 5여왕, 야마.
내가 바로 칼날 여왕. 로드 오브 타이스, 로드 오브 타이스, 로드 오브 타이스, 로드 오브 타이스, 로드 오브 타이스.
70억까지만 하고. 아, 뭐야, 업 맞네. 아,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이거 업글공유로 두다가 여기 지나가면 팔게요. 야이씨. 안된다, 5개다. 이거 돌릴게요.
제발. 5개다. 너 5개라고. 제발, 제발. 제발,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너는 할 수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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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와. 야, 진짜 여왕 5개인데 이렇게 살 떨리냐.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5여왕 97업에 19,000, 19,500 정도였고요. 야마토 2개 44업에 6,700 정도였네요. 뭐 견제해도 뭐 별거 없네. <laughs> 아, 근데 같이 클리어하신 셀드푸코님은 유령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5유령 111업에 <laughs> 와, 마린까지 쓰셨네. 유니크 마린 넷, 다섯 개에 팝에 3개 쓰셨고요. 마린 데미지는 4,600, 그 다음에 3,300, 그 다음에 탄핵 2개 아마 42억. 아우, 클리어 축하드립니다. 다음 판 가볼게요.
은봉양봉님 5,000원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아이고. <laughs> 아이고, 은봉양봉이 5,000원 후원. 아유, 정말 감사드립니다.